야, 수석이야, 수석!
이 이티에프는 정말 꼭 알고 계실 필요가 있어요. 지난해 정말 대히트를 쳤습니다. 거의 뭐 백오십 퍼센트 정도 예, 묻어놓고 가만히 있어라.
우리가 결국 원하는 건 뭡니까?
주린이가 투자하기에 정말 좋은 상품이라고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투자 로그인의 해외 주식 토크쇼 먼나라 이웃 주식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준비된 예비 슈퍼 리치 프리 아나운서계 관심 종목 관종 김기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주식은 일도 모르는 주알못. 하지만은 성대모사는 너무 잘하는 성잘알 개그맨 안윤상입니다.
와, 오늘 컨셉이 양봉입니다.
반갑습니다.
양봉.
양봉.
예.
어, 벌이에요? 벌?
빨간.
그래?
<laughs> 이게 주식 차트를 보면은 빨간색 기둥을 이제 양봉이라고 그러고, 예, 파란색 기둥을 음봉이라고 하는데 빨간색 올라가고 있다 이거죠.
네? 아, 그건 또 양봉이라고 불러요. 아, 양. 어, 그래서 지금 요즘 양봉 잘 되고 있다.
네, 오늘 어, 오늘 녹화 기준으로 또 한 종목이 어, 약 한 십사 퍼센트 정도
아. 오, 십사 퍼센트? 아, 여기 앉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아, 네, 전문가분은 오늘 밤에 집으로 일찍 귀가하셔도 되는 걸로.
전문가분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와! 야, 난 세상에나. 오, 굉장히 댄디한 이미지에.
스마트한.
네.
이야, 멋있습니다.
어, 근데 약간 round shoulder.
어, 거북목 있으시고 round shoulder 되신 분, 이분들이 수익 많이 납니다.
음. 음. 아.
모니터 계속 보고 있거든요, 이러고. 진짜 열심히 사신 겁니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뭐 건강하시죠?
큰 문제는 없습니다. 네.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자산 배분과 이티에프를 담당을 하고 있는 수석연구원 하재석입니다.
야, 수석이야, 수석! 야, 제 주변에 수석자가 붙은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그래서 어, 너무 궁금해, 지금.
궁금해요. 왜 수석이 붙은 건지.
응.
예.
제가 수석연구원인지 저도 오늘 알았어요.
예?
<laughs> 나이가 많은 사람이 수석연구원인 것 같습니다.
아, 근데 굉장히 영해 보이시는데?
네. 네.
혹시 몇 년 정도 되셨습니까?
대략 한 십사 년 가까이 되긴 했습니다.
아, 오래되셨다.
네.
어, 그래요.
리서치 내에서는 그래도 약간 이제 윗급에 속하는 예, 그런 편입니다.
야, 우리 하재석 수석연구원님의 어깨가 굽어갈수록 우리의 장은 좋아집니다.
아, 그렇죠.
어떤 이야기를 해주실지.
제가 이제 담당하고 있는 분야 중에 하나가 이티에프라는 그런 상품이에요.
음.
이티에프, 지난번에 저희가 살짝 이야기를 또 나눴었습니다.
이티에프 혹시 들어보셨나요?
알고 있습니다. 펀드인데 주식시장에 상장이 돼서 개별 주식처럼 자유롭게 거래할 수 있는 그런 상품 맞지 않습니까?
저도 공부를 좀 해봤습니다.
네. 똑같아.
이티에프는 한국 증시 전체나 특정 업종, 예를 들어 여러 자동차 회사에 분산 투자를 할 수 있는 상품을 말하는 것입니다.
어, 똑같아. 완전 똑같아.
그것이 알고 싶냐의 김상중하.
두 분이 말씀하신 내용이 상당히 정확합니다.
음.
예, 이티에프라는 게 펀드를 주식시장에 상장을 시켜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소액으로도 그리고 실시간 가격이 변하는데 그거에 맞춰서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품이에요.
음.
그래서 그 스마트폰을 쓰기 이전과 지금과는 정말 많은 게 달라지지 않았습니까?
예. 그렇죠.
일종의 금융시장의 스마트폰과 같은 어떤 역할을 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제 굉장히 혁신적인 상품입니다. 해외 이티에프에는 굉장히 다양한 상품들이 있어서 투자의 접근성 이런 것들이 획기적으로 개선이 됐습니다. 효율적인 그런 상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검색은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아까 이제 메뉴를 눌렀는데 나무 앱에서 해외 주식의 국가별 투자정보 이티에프 이렇게 누르시면 이티에프 종류들이 쭉 나와요.
예. 와, 엄청 많다.
저기 이티에프 종목인데 이게 일반 주식 창이랑 거의 똑같지 않습니까?
네.
지금 뭐 주문을 내실 수 있는 그 화면도 거의 똑같아요.
그러네요.
그래서 그냥 일반 주식 거래하듯이 주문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그거 외에는 전혀 없어요. 다른 거는.
음, 어.
근데 여기 보면은 수익률 top ten, 거래량 top ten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해서 한눈에 볼 수가 있더라고요.
톱 텐.
어, 그런데 말이야, 국내 투자자들이 많이 보유한 이티에프들 중에서 이, 이, 이 꼬부랑 글씨가 있구나. 투 엑스, 쓰리 엑스 무슨 옷 사이즈도 아니고 말이야. 이 붙어있는 이것들이 무슨 뜻인지 짐은 그것이 궁금하구더라.
이자가 있으면 두 배, 두 배.
곱하기인가? 아, 아, 곱하기였어요?
예. 예. 소위 말하는 영끌이란 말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이티에프 시장에서도 영끌을 수단을 제공해 주는 게 이런 두 배, 세 배, 예, 레버리지 상품이라고 합니다.
영혼까지 그냥 팍팍.
예.
예를 들어서 수익이 십 퍼센트 났으면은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예. 그렇죠. 예.
이러면, 이러도
두 배로 잃죠. 아, 굉장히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하루에 두 배, 세 배예요. 하루에. 어, 예를 들어 드리면 맞아요.
약간 누진세 같다.
누진세.
어, 내가 일억을 투자했는데 다음날 바로 십 퍼센트가 오릅니다. 그러면 두 배 레버리지는 이십 퍼센트가 오르잖아요.
네.
그럼 일억 이천만 원이 되죠. 근데 그 다음날 또 십 퍼센트가 올라요. 그러면 얼마죠?
이천사백만 원 더해서.
네, 얼마죠?
예, 그렇죠.
이천사백만 원 더해주세요.
일억 사천사백.
예, 그렇죠. 예. 제가 갑자기 안 돌아와가지고.
아, 이게 안 돌아가냐? <laughs>
실제로 원금은 어, 두 배인 사십 퍼센트보다 더 붙었죠. 사십사 퍼센트가 된 거니까.
그렇죠.
하루에 두 배니까 계속 오르면 계속 이제 복리로 계속 더 올라요.
그 역으로 똑같이.
떨어지면은 역으로 누진세처럼 더 많이 빠지는 거예요. 더 중요한 건 이겁니다.
아.
빠졌다 올랐다 왔다 갔다 하면 조금 조금 조금씩 원금이 갉아져 나갑니다.
야. 너무 매력적인데 약간 무섭다.
네.
저는 사실 이런 롤러코스터를 너무 좋아해요.
어허, 큰일 날 사람이네.
우량주는 재미가 없잖아요.
아하.
그렇죠.
예.
그래서 많이 하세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결국 원하는 건 뭡니까? 그럼 어디에 들어가면 수익을 볼 수 있냐? 이거 음. 아니겠어요?
그죠?
일단은 우리 투자자분들이 사랑한 이티에프 종목이 어떤 게 있는지 순위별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큐큐큐. 네, 큐큐큐 들어봤어요, 이거. 그리고 스카이 아크? 맞나요?
네, 네, <laughs> 맞습니다. 이름을 보시면 네, 앞에 있는 단어가 뭐 삼성, 뭐 엘지 뭐 이런 것처럼 브랜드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나오는 큐큐큐가 이 종목인데, 많은 이티에프들이 어떤 종목에 투자하는지를 이름에 설명을 하고 있어요.
예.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아크 이노베이션 이티에프 요거를 조금 먼저 말씀을 드리면, 아크라는 회사가 운용을 하고 있는 혁신기업 투자 이티에프예요.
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조금 더 쉽죠.
어.
좋아하시는 게 딱 나옵니다. 쓰리 엑스 나오고, 네.
아, 저게 이제 세 배짜리.
네, 세 배짜리 나오고, 뭐 티큐큐큐라고 보시면 울트라 프로 있잖아요.
네.
울트라랑 프로가 같이 붙어 있으면 세 배입니다. 큐큐큐가 울트라 프로인데 큐큐큐가 맨 위에 있죠.
예.
큐큐큐의 세 배입니다. <laughs> 울트라 프로.
와.
예.
들어가면 되는 겁니까? 지금 투자자분들이 사랑한다는 거는 그만큼 거래량도 많다는 건데.
위험도 많이 크기 때문에 조금 이제 주의를 하셔야 될 필요는 있고요.
음. 음.
먼저 이제 큐큐큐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리면,
이야, 너무 좋다.
네, 굉장히 아름답죠.
네, 우상향 곡선을 그리면서 지금까지도 와, 정점이네.
네, 그렇죠. 예. 네. 미국의 대표적인 기술 기업들이 많이 상장되어 있는 이 주식 시장에 대표 기업들에 투자를 하는 이티에프예요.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알파벳, 구글이죠.
음.
구글, 그리고 페이스북,
음.
페이스북.
테슬라 이런 종목들에 투자를 하는 거죠.
음.
그런데 최근에 삼, 사월 정도인가요? 좀 많이 빠졌었네요.
이월에 미국의 금리가 갑자기 좀 많이 올라갔어요. 금리가. 근데 이제 금리가 올라간다는 얘기는 이런 주식과 같은 위험자산 입장에서 보면은 이 할인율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음.
금리가 올라간다는 게. 그러면 사실 현재 주가는 그 기업들의 변화가 전혀 없어도 주가의 적정 가치는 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올해 이월에 미국 금리가 올라가면서 주가가 한번 조정을 받았었어요.
아, 금리 때문에.
예, 그런데 계속해서 이익이 제일 굉장히 잘 나고 있는 기업들이어서 다시 이제 주가가 금리 상승한 그런 것들을 극복을 하고 올라간 그런 모습입니다.
팽아!
오, 펭수, 펭수 씨가 갑자기.
팽입니다. 팽이 들어있어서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네, 제가 볼 때는 그렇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까지 껴갖고 막 파망! 예, 파망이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뺑이 들어있어서 펭수 씨가 나온 거군요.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나왔죠. 예, 예, 대세는 팽입니다.
아, 예, 예.
팽. 네.
이 위는 어떤 건가요?
아크 인베스트라는 운용사가 운용하고 있는 혁신 기업에 투자하는 이 이티에프인데, 설립하신 분이 이 캐시 우드라는 분인데, 누님이라고 하시긴 좀 연세는 있으세요. 저희 어머니랑 사실 비슷해요. 있으신데
돈나무 엄마라고 하자 그러면.
돈맘.
그 지난해 정말 대히트를 쳤습니다.
오.
아, 운용사가 운용하고 있는 자산이 이십 배 가까이 늘어났어요.
이십 배요?
네, 거의 뭐 백오십 퍼센트 정도, 예, 수익률이 올랐고 투자자들의 자금도 굉장히 많이 몰렸었죠. 그래서 정말 이제 대히트를 쳤는데,
와, 어, 말이, 말이 안 나오네. 어, 백오십이 퍼센트. 예.
아니, 이, 이, 지금 이런 회사들은 뭐 코로나 이런 타격도 별로 없나 봐요?
그렇죠. 수혜를 받죠. 수혜를. 아실 것 같은데 줌이라는 회사 있잖아요. 줌.
아, 줌, 네, 잘
예, 화상회의.
네, 예,
알고 있습니다.
예.
네네네.
줌이 이제 상장되어 있는 회사인데 대표적으로 코로나 이후에 굉장히 이제 수혜를 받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회사들의 이 이티에프가 집중 투자를 하셨기 때문에 작년에 이제 엄청난 수익률 기록을 하셨고,
네.
딱 일 년 전으로만 돌아가, 진짜. 자, 그럼 삼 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삼 위는 어떤 거죠?
브랜드 에스피디알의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 트러스트인데 이 이티에프는 정말 꼭 알고 계실 필요가 있어요. 미국에서 최초로 등장한 이티에프입니다. 이 이티에프에 투자를 하시게 되면 미국 주식 시장에 투자를 하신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미국이라는 국가의 경제를 믿는다면 이 이티에프에 투자를 하시고 가만히 계시면 안정적인 성과를 기록을 하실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고, 음?
음. 어, 진짜요?
워렌 버핏이 돌아가신 후에 돈을 누군가가 이제 또 운용을 해야 되는데
그렇죠.
네.
추천한다면 그냥 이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 스파이에 묻어놓고 가만히 있어라, 이렇게 이제 언급을 하실 정도로 미국 경제 자체에 투자를 하시는 거라 보시면 됩니다.
어, 근데 이것도 참 잘 올라가네요. 네.
네, 그렇죠.
많이 추천을 해드렸습니까?
그럼요. 고수익을 추종하시는 것도 좋긴 한데 주식시장에 몸담는 게 더 의미가 크거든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는 가장 먼저 어, 말씀드릴 수 있는 이티에프죠.
저는 사실은요, 어, 주식보다는 저기 우리 땅, 부동산, 아, 이쪽이 안전한 투자 아닐까라고 생각했는데 요즘엔 또 그것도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아, 저 부동산에 투자하는 이티에프 이런 게 있나? 혹시?
있습니다. 아, 있습니다.
아, 어, 그래요. 이거 있구나.
예, 있습니다. 좀 오해를 하시면 안 되는 게 뭐가 있냐면 안전하진 않아요. 아, <laughs> 안전하진 않습니다.
안전하지 않다고요?
부동산을 유동화시켜서 금융시장에서 거래를 하게 된 리츠 같은 경우에는 주식과 같은 위험자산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주거용 리츠도 있고 쇼핑센터 같은 그런 리츠들, 사무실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코로나십구 때문에 이제 다 집에 계셨잖아요.
네.
그렇죠.
당연히 부동산 자산들의 가격이 급락할 수밖에 없는 거죠. 요거 보시면 엄청난 음봉이 지금 하나 지금 보이시죠?
아이고, 내가 또 써.
와, 저거 투자하신 분들은 진짜 조용하셨겠네.
네.
경기의 직격탄을 맞았어요. 저런 차트가 나오는 겁니다. 다만 주식 대비해서는 조금은 변동성이 더 낮기는 합니다. 그리고 배당이 좀 많이 나와요. 리츠 같은 경우.
아, 그럼 지금 좀 헷갈리는 게 리츠 이티에프가 안정적인 건 아니다.
위험한 자산이에요, 얘도.
그러니까 위험한 자산인데 배당이 있어서 또 좋긴 하고.
네. 네.
그럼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죠.
네.
가장 안전적인 건 채권. 그리고 가장 위험한 건 이제 주식인데 그 중간 정도는 있다. 근데 딱 가운데보다는 약간 주식 쪽에 살짝 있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되죠. 이게 이제 좀 특이한 게 미국도 지금 주택 가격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하고 있어요. 지금 리츠도 주거용 리츠가 있는데 주거용 리츠 이티에프의 가격은 미국 주택 가격만큼 많이 안 올랐어요. 그만큼. 그래서 이게 사실 좀 괴리가 있다 보니까 앞으로 이 미국 주택 가격을 좀 따라갈 가능성이 높지 않나 좀 이런 생각이 들고, 그래서 이 주거용 리츠 쪽이 상대적으로 보면 조금 더 어, 매력이 있어 보인다.
어. 근데 요즘 뭐 전 세계적으로 지구를 생각하고 환경을 생각하고 국내 기업들도 많이 강조하더라고요.
네. 네.
이에스지, 이에스지.
요즘에 이제 그 이에스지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으신데 이에스지유라고 있어요. 이게 미국 이에스지 이티에프인데 요게 음. 앞서 말씀드린 스파이랑 수익률 차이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laughs> 비슷해요.
와.
비슷한데 장기적으로 보면은 이 누적 수익률이 스파이보다는 조금 더 나을 거라는 이제 생각으로 투자를 하는 건데, 성과가 역사적으로 검증됐다고 보기에는 아직은 좀 어렵다.
어.
아, 그래서 조금 지켜볼 필요는 있다. 아.
또 다른 게 있을까요?
네, 제가 마지막으로 한 가지, 마지막 맞나요, 지금? 네.
빨리 끝내고 싶으신
예, 예, 예.
아니, 아니, 제, 죄송합니다. <laughs> 피에이브이, 페이브라고 이렇게 이름이 붙여 있는데, 근데 여기 디어라고 하는 종목이 대표적인데, 이 디어라고 하는 종목은 전 세계 최대 농기계라든지 건설 장비 제조 기업이고요.
예. 네, 페이브. 어떤 기업들이 있을까요?
이튼 코퍼레이션이라는 회사도 이제 비중이 높은데, 변압기나 차단기 같은 전기 장비를 제조하는 회사들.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뭐 도로 닦고, 어 이제 뭐 삽질하고, 이제 공구리 치고 이런 데 쓰이는 소재라든지 기계 장비를 만드는 회사들에 주로 투자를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 사실 보면은 들어가 있는 기업이 이게, 예, 그러니까 이게 올라갈까?
산업화 느낌이야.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미래 혁신 기업이라고 말씀드린 건 아니지만 바이든 대통령이 인프라 투자라는 이런 정책을 굉장히 강력하게 추진을 하고 있는데, 이천이십일 년 지금 상반기만 딱 놓고 보면은 아까 말씀드린 큐큐큐 나스닥 뭐 빵 들어있는 그런 이티에프보다 얘가 수익률이 훨씬 좋습니다.
네.
아, 그래요?
예. 지금 시점에서 주가 수익률 측면에서는 이쪽을 저는 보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하재석 수석연구원님과 함께 저희가 이티에프 세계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네.
근데 뭔가 좀 무게감이 확실히 수석연구원님은 좀 느껴지긴 합니다.
네.
무게감이 있어요.
네.
다음엔 차석을 모셔서.
알겠습니다. <laughs>
우리 저기 성공 투자하시고 성불을 하시게들.
성불하시죠.
성불하시게.